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시고 이제 이 오후 시간에 귀한 시간을 허락하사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전에 이어 이 오후 시간에도 예루살렘 교회 태동에 대하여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사 그 교회가 어떻게 이루어져 가고 어떻게 또한 그들이 퍼져나갔는지 자세하게 알려주사 이 후대의 사람인 우리로 그와 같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도 활동할 수 있게 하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생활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이 시간 함께 하시며 충만하사 우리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전에 이어 예루살렘 교회 특징에 대해서 오후에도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봅니다. 창세기 22장 17절로 18절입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이게 아브라함과의 계약이죠. 아브라함과의 계약에서 그러니까 네 씨로 말미암아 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여 인간의 몸으로 오신 후에 제자들에게 지상명령을 내리시고 그로 말미암아 사도행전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 속에는 두 가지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상 명령 때문에 사도행전을 기록하셨다고 보시면 아주 좋은 이해입니다. 왜 이렇게 사도행전 28장 전체 속에서 이 두 교회를 표본으로 보여주시는 이유는 무엇인지 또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앞으로 1세기부터 시작해서 현재에 이르기까지 전개될 모든 교회들이 이런 두 가지의 모습으로 교회가 형성될 것을 미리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보여주는 그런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두 교회의 특징과 하나님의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디아스포라가 50%예요. 본토 유대인이 50%의 그런 성도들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문화가 다른 두 그룹의 성도들이죠. 여기 디아스포라는 오순절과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왔다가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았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을 봅니다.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의 내용을 본다면 성도의 기본 생활을 이야기하고 있죠. 초대교회의 모습들입니다. 부흥회 때 자주 이 말씀이 인용되기도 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처럼 우리끼리 끼리끼리 하는 것보다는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흩어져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가만히 모여 있지 말고 흩어져서 자꾸 복음을 전하도록 하시는 거죠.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는 이 정적인 측면만 강했지 동적인 모습으로는 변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냥 머물고 있었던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교회의 설립 목적은 창세기 22장 18절에 아브라함과 계약인 만민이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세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전해야 됩니다. 또 지도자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영성이 또 있어야 됩니다. 기적과 이적을 베풀기도 하고 또 병을 고치는 그런 능력도 행사를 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3장 2절에서 8절에 보면 앉은뱅이를 고치시죠. 그와 같이 우리가 믿음을 가진 지도자라면 그와 같은 일도 능히 해야 됩니다. 베드로의 두 번째 설교를 우리가 보면요. 사도행전 3장 12절로 26절인데 베드로의 첫 설교는 사도행전 2장 14절로 36절까지죠. 근데 여기 핵심은 사도행전 3장 25절에서 26절인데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모든 족속이라고 했죠. 에트네라고 해서 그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기 위해서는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파가 되어야 되고요. 베드로의 두 번째 설교 후에 베드로와 요한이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도의 수가 또 늘어납니다. 남자의 수가 약 5,000명이 되죠. 사도행전 4장 4절을 봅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남자의 수가 성인이 5천이면 거기에 딸린 가족들을 다 한다면 상당한 숫자가 되죠. 약 2만 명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5절을 봅니다. 이튿날에 관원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아멘. 관원은 공무원들이죠. 현재 공무원들. 그 당시에도 정부에 일을 하는 분들이고 원로원에 이제 있는 장로들이고 서기관들이 있었으면 서기관들은 신학자들이죠. 그 70명이 공의회 회원입니다. 그 당시엔 최고 의결기관이죠. 지금과 같으면 국회의원 정도의 그런 수준일 것입니다. 그게 바로 산헤드린 공의회입니다. 사도행전 4장 7절을 봅니다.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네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아멘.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하고 있는 장면이죠. 그런데 베드로의 답변을 우리가 봅니다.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는 내용이 사도행전 4장 8절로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행전 4장 13절을 봅니다. 저희가 베드로와 요한이 기탄 없이 말함을 보고 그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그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아멘. 이분들이 학문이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학문 없는 범인인 줄 알았다가 이상히 여겼다며 또 지혜의 은사를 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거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힐난할 말이 없어 나가라고 했는데 사도행전 4장 14절로 15절에 그들이 시비를 걸고자 했으나 시비 걸 건덕지를 못 건져서 그렇습니다. 서로 의논하여 베드로와 요한을 경계하고 죄목을 찾지 못하고 위협하여 놓아준다고 사도행전 4장 16절로 21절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4장 23절로 31절에는 제자들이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하는 내용들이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행전 4장 36절을 봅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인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아멘. 바나바가 번역하면 권위자란 말이죠. 바나바는 즉 권위자, 위로를 권하는 자입니다.
마가의 외삼촌이 되죠. 골로새서 4장 10절을 보면 자세히 알 수가 있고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브라더지요. 바나바가. 그러니까 마가의 외삼촌이 되는 것입니다. 그가 구브로에서 언제 왔다고 했죠. 터키 남단이며 시리아 앞 지중해 작은 섬입니다. 그가 구브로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키프로스라고도 말합니다. 디아스포라가 되어 예루살렘의 오순절을 기념하러 왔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기독교인이 되었고, 마리아가 예루살렘 인근에 부동산이 많았으며 밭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일부를 팔아 사도들의 발 앞에 둔다라고 사도행전 4장 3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 1절로 10절에 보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나옵니다. 바나바 요셉을 보고 자기들도 소유를 팔아서 드림에, 그런데 그 행위에 거짓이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성령을 속임을 알고 그들을 쳐다보니, 즉 꾸중하는 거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결국은 둘 다 거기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10절에 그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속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성령을 속일 수가 있습니까? 절대로 죄와 상관이 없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활동을 보면요, 예루살렘의 온 교회가 앞에 사건을 보고 크게 두려워합니다. 또 백성들이 베드로의 그 활동을 보고 칭송을 하는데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그들이 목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5장 11절로 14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표적과 기사, 능력이 나타나지요. 사도행전 5장 15절로 16절에 보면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 나타납니다. 또 시기를 받아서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에게 의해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사도행전 5장 17절로 18절입니다. 베드로 요한의 정치적 파워가 점점 점점 이제 커져갑니다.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고 이끌어내셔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사도행전 5장 19절로 20절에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렇게 해서 백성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사도들을 없애려고 할 때에 사도행전 5장 33절의 말씀인데요. 사도들을 없애려고 할 때에 가말리엘이 등장합니다. 가말리엘은 교법사이며 공회원이며 또 바울의 스승까지 되죠. 아주 굉장한 그 가말리엘 문화에서 바울이 거기서 공부를 했습니다. 대법원장과 같은 그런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사도행전 5장 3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 즉 사도들에게 어떻게 하려는 것을 조심하라고 가말리엘이 말을 해줍니다. 사도행전 5장 35절에 가말리엘의 판결이죠, 그게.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2절에는 교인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교회 안에 문제가 시작됩니다. 교회 재정이 많아지면서 너무 구제에만 빠졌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디아스포라 출신 과부들이죠. 과부들, 즉 헬라 쪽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본토, 이제 유대 본토 출신 과부들이 다툼이 일어납니다. 이 둘 중에 두 번째인 본토 출신 과부들에게 더 많이 구제함으로 원망이 커졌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다툼이 됐죠. 사도행전 6장 3절로 4절을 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하니. 아멘. 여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선택하라 해서 그 사람들 중에 사람을 뽑죠. 이 집사 자격을 갖고 있는 분들입니다. 교회가 조직적으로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집사를 7명을 택합니다. 사도행전 6장 5절로 6절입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아멘. 7명의 집사를 보면 헬라파 사람들입니다. 디아스포라들이죠. 세력을 분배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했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2명의 지도자는 히브리파 사람이므로 헬라파 사람 7명을 집사로 안수했던 것입니다. 집사의 자격은 어떤 자격입니까? 성령 충만하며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을 듣는 자이며 지도자의 안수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대표적 인물을 보면 스데반 집사죠. 빌립 집사도 있고, 집사의 본분은 공궤하는 것입니다. 위로하고 공궤하고 이제 교회의 일들을 돕는 그런 직분자들이죠. 여기서 스데반 집사는 아주 큰 일을 행하는 분이었습니다. 사도행전 6장 8절로 10절을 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리버디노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이라는 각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으로 더불어 변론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저희가 능히 당치 못하여. 아멘.
이 집사님이 공개하는 일을 하는 분인데 나가서 아주 그 성경을 아는 사람들과 함께 변론을 하는데 얼마나 성령이 충만했으면 그들이 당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가 예루살렘에서 나와 많은 디아스포라들에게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전도자는 원래 지도자가 할 일인데 스데반 집사님이 너무 성령이 충만해서 나와서 전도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스데반 집사가 대제사장 앞에서 설교하는 장면으로 시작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태동에 대하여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그 일로 인하여 어떤 일들이 발생하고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지를 우리에게 자세히 알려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사 우리로 마음의 각오를 할 수 있는 믿음의 굳센 의지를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생명의 말씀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